한국인은 매일 먹지만 외국에서는 독초 취급받는 음식이 있다. 생으로 먹으면 위험한데 어떻게 먹는 걸까? 첫 번째, 고사리. 외국에서는 독초로 분류되는데 이유가 뭘까? 발암물질 프타킬로사이드가 들어있어서 생으로 먹으면 위험. 하지만 한국에서는 삶고 말리고 삶아서 독성을 제거한 후 나물로 먹죠. 두 번째, 두릅. 이건 먹어도 되는 거 아닌가? 사실 생두릅에는 독성 물질이 있어서 외국에서는 식용금지. 하지만 한국에서는 삶아서 초장에 찍어 먹으면 맛도 좋고 건강에도 좋음. 세 번째, 원추리. 꽃도 예쁘고 나물도 맛있는데 식중독을 유발하는 독성이 있어서 많이 먹으면 삼 일 이내에 사망할 수도. 하지만 어린 순을 골라 데쳐 먹으면 안전하게 섭취 가능. 네 번째, 다래순. 나물로 먹지만 생으로 먹으면 위험. 알칼로이드 성분이 있어서 위장 장애를 유발할 수 있음. 그래서 끓는 물에 데쳐서 독성을 제거한 후 먹습니다. 마지막, 참죽나무순. 감칠맛이 강해서 좋아하는 사람 많죠? 근데 생으로 먹으면 구토, 복통을 유발할 수 있음. 그래서 삶아서 독성을 제거한 후 무침이나 장아찌로 먹죠. 외국에서는 독초, 한국에서는 건강식. 조상님들 지혜가 대단하죠? 이 음식들 알고 먹으면 더 맛있겠죠? 좋아요와 구독으로 건강 챙기세요.